남친이랑 헤어지고 나서 데이트 통장 봤는데 내가 잘못 본 거 아니겠지? 나 전 남친이 잠수 타서 헤어졌거든? 근데 오랜만에 데이트 통장 봤단 말이야. 헤어지고 나서도 돈을 또 넣어놨더라고.
오늘도 자기가 세상에서 제일 예뻐. 항상 사랑해. 이번 달도 잘 지내자. 너밖에 없어. 화이팅. 근데 왜 잔액은 항상 0에서 시작인 거지? 이번 달은 일을 별로 못했어. 미안해. 6만원, 3만원, 4만원. 알고 봤더니 책 광고다. <laughs> 아, 근데 책 광고 돈이 되나 봐. 그러니까 하는 거겠지? 그게 좀 신기해. 이런 책을 누가 산다는 거잖아. 일단은 난 기본적으로 띠지 있는 <laughs> 책은 안 사게 돼. 누가 추천한 누구의 인생 도서, 지랄 났으니까 염병이세요 막 이런 거 있잖아. 읽어보잖아? 다 그냥 그 말이야. 어제 힘들었지만 오늘은 안 힘들 거야. 뭐 어쩌라고. 너를 사랑하는 사람이 있을 거야. 그러니까 뭐 아무 맥락도 없이 받아쓰기 하는 것처럼 써 있잖아. 그러니까 그냥 나 이거 만들 수 있을 것 같아 지금. 그럼 당연한 말 길게 하면 되잖아. 상처 주는 말도 감동 주는 말도 모두 입에서 나온다. <laughs> 이런 거 하면 되잖아.